오늘은 좀 환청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지난주에도 어, 삼십 대 여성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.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환청으로 인한 어떤 조현병 증상을 앓고 계셨거든요. 근데 환 빙의 때문에 찾아오신 분이든 아니면 조현병으로 찾아오시든 분이든 간에 한결같이 다 환청을 거의 대부분 이렇게 느끼고 계셨는데 가장 환청이 또 위험한 게 그것이 현실인지 아닌지를 상당히 좀 헷갈려요. 그게 이제 골든타임이 지났기 때문일 거예요. 근데 환청의 종류가 어, 제가 많은 사람들을 어떤 뭐 조현병 때문에 오셨든 아니면 빙의 때문에 오셨든 많은 분들의 이제 특징들이 어, 환청의 종류가 물론 뭐 귀로 들려오는 환청도 있었고 머리로 들어오는 환청, 그리고 생각으로 들어오는 환청, 또 이렇게 마음으로 들어오는 환청, 그리고 여러 가지의 환청의 종류는 좀 다양했어요. 뭐 저한테 뭐 의학적으로 뭐 얘기하라고 저 얘기 못해요. 저 <laughs> 예, 하지만 이제 제가 많은 분들을 이제 보고 겪었던 그런 것들 중에 이제 중요한 것은 어, 골든타임을 이제 놓쳤기 때문에 처음에 어떠한 자신이 그분, 그분들이 어떤 말을 하건 행동을 할 때에 거의 대부분이 보면 말하는 소리가 말이 안 돼 라고 하면은 그것을 좀 예의주시하게 보면서 어, 그것을 좀 이렇게 아닌 건 아니다라고 처음부터 이렇게 짚어주던가 아니면 빨리 병원을 데리고 가던가라고 하면 좀 그 부분이 어떤 수정이 되거나 아니면 뭐 심리치료를 받거나 아니면 뭐 무속인 집을 찾아가거나 아니면 병원을 가거나 여러 가지가 있겠죠. 그냥 가장 중요한 게 그 이제 그분들은 한결같이 이제 환청을 겪고 있는 분들은 피해의식이 상당히 강했어요. 피해의식과 환청이 무슨 뭐 어떤 밀접한 연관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어 제가 이제까지 온 많은 분들을 놓고 봤을 때 피해의식이 분명히 많았고 피해의식이 많았던 분들은 반드시 이제 환청을 겪고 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든 것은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골든타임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떤 분이 계속해서 끊임없이 아, 이게 현실인 건지 아닌 건지 자꾸 착각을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때에는 반드시 어떠한 뭐 본인들만이 할 수 있는 아니면 가족들이나 지인들이 해줄 수 있는 그런 조치를 빨리 취해 주시는 게 그분도 빨리 좀 자기 자리로 아니면 자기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.